네, 안녕하세요. 붕붕카닷컴입니다. 오늘은 자, 이게 뭘까요? 이거는 배터리의 실제 사용량을 측정할 수 있는 쿨롬메타라는 측정 장치입니다. 파워미터라고도 부르고요. 전량계라고도 불러요. 뜯어볼까요? 어떻게 생겼는지. 둥 개봉기. 굉장히 조그맣네요. 귀엽죠? 단자는 커요. 자, 여기 보시면, 박스에 보시면 삼백오십 암페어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항상 헷갈리는 게 있는데, 요 미터기에 적혀 있는 삼백오십 암페어는 출력을 의미하는 거예요. 한꺼번에 삼백오십 암페어가 방전돼도 견딜 수 있다. 측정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삼백오십 암페어 배터리에 삼백오십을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출력을 삼백오십 정도 쓴다, 이상 쓴다, 까지 쓴다. 그럴 때는 요 삼백오십 암페어짜리 쿨롬미터를 사용하는 겁니다. 단자가 무지무지하게 크죠. 자, 이 측정기는 귀엽고 단자는 크고. 자, 이제 이 설치 방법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설치는 뭐 설명서 볼 필요도 없어요. 보시면 B 마이너스 있고 P 마이너스가 있죠. 뭘까요? 둘 다 마이너스예요. 비엠에스랑 똑같죠? B 마이너스는 배터리에, P 마이너스는 전원으로, 마이너스 전원으로 뽑아서 쓰는 겁니다. 그리고 쓸, 쓸 때, 설치할 때 항상 중요한 것은 요거는 파워 뱅크예요. 누드 파워 뱅크죠. 비엠에스가 있고요. 배터리를 쓸 때는 항상 모든 전원은 비엠에스를 통해서 들어가고 비엠에스를 통해서 나옵니다. 마이너스요. 그럼 이건 어디다 설치해야 될까요? 비엠에스 전에 설치해야 될까요? 뒤에 설치해야 될까요? 당연히 비엠에스 뒤쪽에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B 마이너스부터 연결해 볼게요. 얘 입장에서 B 마이너스를 생각해 보죠. B 마이너스. 얘 입장에서 B 마이너스는 어느 쪽일까요? 이쪽이에요. 즉 비엠에스의 B 마이너스가 아니라 P 마이너스에 연결이 되는 거예요. 쿨로미터 단자의 B 마이너스는 비엠에스의 P 단자와 연결이 된다.
말도 안 돼.
이 입장에서 생각해봐요. 저쪽에 배터리 있잖아요.
이런.
자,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예, 잠깐 손을 다쳐가지고 대리밴드를 붙이고 왔습니다. 두 번째, 이제 나가는 전선도 연결시켜 볼게요. 지금 빨간 전선밖에 없어가지고 빨간 전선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쓰실 땐 이쪽이 마이너스니까 검은 전선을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
자, coulometer 단자를 연결했습니다. 마이너스 전기는 비엠에스를 통해서 coulometer의 단자를 통해서 방출이 됩니다. 이거는 까만 전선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이제 coulometer에다가 coulometer 단자에 미터기를 설치하겠습니다. 박스 안에 보면 미터기를 설치하는 잭이 있고요. 박스는 던져버리고 얘도 버리고. 자, 설명서 볼 필요 없어요. 뭐 설명서 들어있지도 않았죠? 쉽죠? 그냥 맞는 잭에 둘 다 잭 똑같아요. 어차피 끼우면 됩니다. coulometer에 끼우고 단자에 잭을 끼우면 돼요. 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불 안 들어오죠? 이 불을 들어오게 만들면 또 하나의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플러스 전원을, 지금은 마이너스 전원은 들어가는데 coulometer로 플러스 전원은 안 들어가고 있어요. 모든 전기장치는 작동을 하려면 마이너스와 플러스 전원을 함께 공급해야 되겠죠. 플러스 전원은 똑같아요. 비엠에스 설치하는 거랑. 배터리 플러스 극에서 바로 빼서 연결합니다. 어디에? 단자에 보면은 배터리 플러스라는 게 있어요. 두 개 있죠? 둘 중에 한 곳 아무데나 연결하면 됩니다. 다시 연결을 시작할게요. 그리고 요거는 부품에 들어있진 않아요. 저희가 설치 편하게, 편한 설치를 하기 위해서 만든 링이 달린 전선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coulometer를 구매하시면 이런 정도는 같이 챙겨서 보내드릴게요. 이거 별거 아닌 전선이지만 이거 하나 없어가지고 설치가 너무 힘들거든요. 그리고 전선은 이미 설치를 했습니다. 바로 단지에 꼽으면 되고요. 자, 그러면 전선을 단자 플러스 전선을 단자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조그만 일자 드라이버가 필요하고요. 둘 중 하나를 풀러서 전선을 꼽고, 전선이 잘 안 꼽아지네요. 작은 전선을 했는데도 잘 꼽았다. 전선을 꼽고 다시 나사를 조여줍니다. 완성! 볼까요? 불이 들어왔을까요? 짜잔! 들어왔죠?